덤비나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왜 갑자기 싸움이 됐냐? 외뿔 장수풍뎅이랑 장수풍뎅이랑 싸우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? 야, 그냥 한 방이네, 한 방. 안녕하세요, 오브리더입니다. 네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앞으로 제 채널에서 주요한 테마로 잡고 가려고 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우리나라 사슴벌레, 장수풍뎅이 다 합쳐도 총 20종입니다. 그 중에 실제로 서식이 확인된 거는 이제 19종이에요. 그래서 한 종 한 종 도장 깨기 형식으로다가 그 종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뭐 비슷한 종들, 또 논란이 됐던 종들, 그리고 좀 뭐 잡기 어렵거나 흔하게 볼 수 없는 사슴벌레들 같은 것들도 좀 주요하게 다루려고 하니까 앞으로 뭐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도장 깨기 요 영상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장수풍뎅이에 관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제 둥글 장수풍뎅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우리나라 장수풍뎅이가 세 종이 있습니다. 커다란 거, 거의 많이들 아시는 장수풍뎅이랑, 요거는 같이 접어야겠다. 그 외뿔 장수풍뎅이, 그리고 둥글 장수풍뎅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세 종 한꺼번에 보여드리는 시간을 첫 번째로 오늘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도장 깨기 요 컨텐츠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결코 흔하게 보실 수가 없는 지금 3샷을 보고 계신데, 둥글 장수풍뎅이, 겁도 없이 장수풍뎅이한테 덤비네요. 그렇지, 그렇지. 네가 저기 덤빌 상대가 아니다. 자, 먼저 요 장수풍뎅이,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고 흔한 요 장수풍뎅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얘들은 한 6월 정도부터 한 8월까지 참나무 숲에서 요즘에 굉장히 흔하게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사실 제가 처음 곤충 시작했을 때만 해도 그때가 이제 2000년도 정도였나? 그때 때만 해도 이 장수풍뎅이 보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. 근데 불과 십몇 년 만에 지금 뭐 서울에서도 볼 수가 있고 경기도만 나와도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곤충이 됐습니다. 워낙 번식력도 좋은데다가 애완용으로 기르고 있는 것들이 좀 많이 나와서 좀 탈출을 한, 그래서 자연에 적응을 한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, 또 날씨가 굉장히 요즘에 더워지고 있죠. 기후변화 같은 것들 때문에 얘들의 환경, 이런 서식 범위가 조금 더 넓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
그래도 뭐 숲의 분해자로서 좀 얘들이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저는 곤충 매니아로서는 좀 반가운 일이긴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얘가 바로 외뿔 장수풍뎅이입니다. 저 머리에 조그만한 굉장히 귀여운 뿔이 하나 있죠? 저래서 외뿔 장수풍뎅이인데요. 수컷한테만 저렇게 뿔이 있어요. 지금 마침 둥글장수풍뎅이가 지나가는데 저 둥글장수풍뎅이도 뿔 하나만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굉장히 더 귀여웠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투샷입니다. 이 외뿔 장수풍뎅이는 정말 특이합니다. 둥글 장수풍뎅이도 이제 서식이나 생태가 특이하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얘들이 흔해서 그렇지 조금 더 특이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일단 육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장수풍뎅이가 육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울 만한 일이고, 이렇게 귀엽게 생겼습니다만, 아유, 그만 싸워. 아야, 암컷은 아니다. 더듬이 흔들지 마라 지금. <laughs> 그래. 어디까지 얘기했죠? 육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흥미롭고, 이 입이 제가 좀 이따 현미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굉장히 날카롭게 생겼어요. 정말 포식자의 입을 하고 있거든요. 뿔은 귀엽지만 그런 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유충 생태가 굉장히 신기해요. 1령이 한 일주일, 10일, 2령도 뭐 한 그 정도 같은 비슷한 기간이고, 3령이 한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번데기 방에서 또 한 달, 그래서 우화하는 데까지 한 세 달이면은 뭐 보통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암컷은 여기 숨었는데, 아이고, 여기 틈이 있었네. 네, 암컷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뭐 정말 하루가 다르게 유충이 크는 모습을 보시는 재미가 있는 게 바로 요 외뿔 장수 풍뎅이입니다. 암수구별은 되게 쉬워요. 아까 뿔만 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그 뿔이랑 요 가슴판에 움푹 패인 거, 요거 가슴판에 움푹 패인 거 보시면 되고, 또 수컷 앞다리가 약간 조금 변형이 된 그런 모습이에요. 암컷은 이렇게 곧고 일반 그런 저희 장수풍뎅이나 딱정벌레 부절을 가지고 있죠. 얘도 딱정벌레 <laughs> 부절이긴 한데 요 앞다리가 조금 휘어진 것 같은 느낌이 보이세요?
앞다리가 이렇게 일직선은 아니죠. 여기 이제 물방개 수컷이 암컷이랑 짝짓기 할 때 딱 잡아주잖아요. 얘들도 이제 짝짓기를 할 때 암컷을 딱 잡기 위해서 이렇게 팔이 조금 휘어진 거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둥글 장수풍뎅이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. 저번에 채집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친구가 정말 극적으로 <laughs> 가을에 좀 늦가기 우화를 한 친구를 잡아서 오늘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얘들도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7월 초가 얘네들 피크예요. 한 2주 정도 굉장히 많은 개체수를 보이다가 약속이나 한 듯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. 서해안 정도에 굉장히 폭넓게 분포를 하고 있어요. 서해안에 이제 많이 분포를 하는데 이 친구들이 사실 어디까지 그 서식처가 있을지 모르겠거든요. 평택 쪽에도 약간 그런 간척지나 이제 염습지나 뭐 이렇게 그런 땅들이 많고, 새만금까지도 뭐 우리나라는 그런 게 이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사실 이 서해안 주변에서만 주로 발견이 되고 또 많이 발견된 게 얼마 안 돼서 서식처를 잘 모르는 거지, 한번 뭐 그런 쪽 남부지방 사시는 분들이 약간 조금 한번 땅을 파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 과연 얘들이 어디까지 살고 있는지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. 성충들이, 유충은 뭐 이제 대충 뭘 먹고 사는지 알겠거든요. 근데 성충들이 정말 뭘 먹고 살지가 너무 궁금해요. 그래서 얘들을 처음 데리고 왔었을 때, 한 3년 전에 이제 얘들을 처음 잡아가지고 집에 데리고 왔을 때 삼겹살도 <laughs> 줘봤고요. 과일도 주고 줘봤는데 처음엔 안 먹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결국에는 젤리포를 먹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이제 놔두면은 이제 밖으로 겨나와서 젤리포를 먹더라고요. 흙 속에 숨어 있다가. 이제 그러다가 어이구, 야, <laughs> 미안하다. 젤리포를 먹다가, 근데 굉장히 뭐라 그럴까, 몸이 완전히 다 젤리포로 들어가서 젤리포 하나를 다 먹을 때까지 막 건드려도 나오질 않아요. 그러다가 또 들어가서 흙 속으로 들어가서 또 한참 안 보이고요.
그래서 뭐 문헌상으로는 얘들이 그 벽가식물 채집기 보시면은 보실 수가 있는데, 거기 줄기에 상처를 내고 이제 그 액을 먹는다라고 나와 있어요. 실제로 뭐 그 서식지에는 먹을 게 그거밖에 없고, 근데 줄기에 붙어 있는 거를 제가 못 봤거든요. 물론 둥아채집은 한 번밖에 안 가봤지만 그쪽 얘들 잡으러. 그래서 정말 자연에서 뭘 먹는지는 실제로 본 게 아니라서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외형적으로 보여드리는 거랑 뭐 얘네들의 간단한 생태적인 습성은 제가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는 아까 현미경으로 제가 좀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. 제가 방에 현미경이 있거든요. 요걸로 필요한 부분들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실 수 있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자, 일단 처음으로 보여드릴 종류는 외뿔 장수풍뎅이입니다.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머리 가운데 뿔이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데요. 현미경으로 보니까 조금 더 다른 느낌이죠. 네. 그리고 그 뿔 밑에는 혹시 이렇게 사슴벌레 암컷 입처럼 뾰족한 이 부분 보이실까요? 네, 요게 이제 바로 외뿔 장수풍뎅이의 무기입니다. 뒤집어서 보면은 조금 더 잘 보이는데, 얘가 이제 이렇게 창같이 생긴 이런 삐죽한 무기가 입 앞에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조금 움직이는 거 저게 이제 턱인데, 저걸로 푹 찔러 가지고 이제 턱으로 막 씹어갖고 다른 곤충들을 잡아먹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뿔은 굉장히 귀엽게 생겼으나 입이 아주, 저거 보세요. 무시무시하죠. 예. 아주 괴물 같은 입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수컷이 움푹 파인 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거기가 이제 분화구처럼 이렇게 현미경으로 보면 생겼는데, 주변에 이제 가슴판이랑 등딱지 부분 점열과는 굉장히 사뭇 다르죠. 여기는 좀 조밀하고 비교적 뭐 규칙적으로 이렇게 쭉 점열이 있는 반면에 요 움푹 파인 데는 요 점열의 크기랑 배열도 상당히 불규칙합니다. 외뿔장수풍뎅이 암컷을 보여드릴게요.
지금 뿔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어요. 머리에 뿔이 날라고 하는 흔적 정도는 있습니다. 살짝 올라와 있네요. 그리고 수컷과 마찬가지로 요 머리에 이제 창 같은 뿔이 굉장히 날카롭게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암컷도 한번 뒤집어서 보겠습니다. 어떠세요? <laughs> 턱을 움직이지는 않는데 입이 굉장히 보인다. 입이 무섭게 생겼죠? 저걸로 이제 막 사정없이 씹어먹는 거예요. 다른 곤충들을. 얘들이 저쪽에 안에 약간 뾰족하고 날카로운 이빨 보이시죠? 저게 주 무기예요. 저걸로 각 찝어가지고 막 씹어먹는 거예요. 얘들이 조금만 더 컸다면은 사람 물었으면 피도 날 거예요. 아마 저 정도면. 그쵸? 오, 저거. 타란툴라 이빨 같은, 오, 저기. 타란툴라 이빨 같이 보이시죠? 저게 무기입니다. 진짜로. 그리고 뒤집었을 때 수컷이랑 다르게 암컷은 요 움푹 파인 곳이 없죠. 그리고 나머지 점열은 수컷이랑 비슷합니다. 비교적 조밀하게 균일하게 있는 편이에요. 아이고, 아이고, 저 도망가가지고. 자, 다음으로는 둥글 장수풍뎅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도 얘는 지금 현미경으로 처음 보는 거라서 굉장히 신기한데, 와, 이 머리 한번 보시겠어요? 이 머리가 무슨 탱크 같아요. 굉장히 납작한데 단단하게 생겼습니다. 뭐든지 진짜 밀고 가버릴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으니까 아마 땅을 파고 그렇게 돌아다니기가 좋게 돼 있나 봅니다. 그리고 뿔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뿔은 아니지만 돌기 보이시죠? 이 돌기가 한 쌍이 머리 위에 있네요. 그리고 요 앞에 머리 앞쪽이랑 이 머리랑 앞가슴판이랑 이어지는데, 그리고 요 몸통 부분이랑 이어지는데 털이 굉장히 많아요. 마치 이 부분만 보면 남미의 어떤 장수풍뎅이 보는 것 같이 그렇게 털부자입니다. 그 털의 순도도 아주 높아요. 금색으로 굉장히 예쁘네요. 요 몸에 겉날개랑 요 앞가슴판 여기 있는 점열도 외뿔장수풍뎅이보다 훨씬 더 조밀하고, 양이 많은 것 같아요. 얘가 입은 어떻게 생겼나 한번 뒤집어 볼까요? 요 입을 보면 대충 뭘 먹고 사는지가 좀 유추해 보기가 쉽거든요. 눈망울 봐. 와, 눈망울 지금 심쿵했어요. 날 쳐다보고 있네. <laughs> 눈망울이 이렇게 있구나. 턱은 지금, 잠깐만. 턱이 생각보다 센데요? 지금 이렇게 약간 삽처럼 생겼어요. 포크레인 삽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, 턱이 생각보다 세네요. 별 볼일 없을 줄 알았더니, 생각보다 강력한 턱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턱이라고 해야 되나? 돌기라고 해야 되나? 얘들은? 네, 그런 돌기를 갖고 있습니다. 자, 뒤집어서 계속 한번 볼게요. 사실 이런 둥글장수풍뎅이 정도 크기만 돼도 현미경으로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사실 이 둥글장수풍뎅이 더듬이만 한 것들을 보기 위한 것이라서 제가 지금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. 얘를 이렇게 뒤집고 그럴 <laughs> 현미경에 거의 붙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서 얘가 또 움직이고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네요. 그래서 이제 둥글장수풍뎅이도 그만 괴롭히고, 얘는 제가 표본이 좀 있으니까 표본으로 바꿔가지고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암수 구별하는 법도 보여드릴게요. 자, 표본으로 암수 구별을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다 수컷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부득이하게 아까 보내줬던 암컷을 다시 불렀습니다. 둥글장수풍뎅이의 암수 구별은 요 배 끝마디를 보고 하시는 거예요. 지금 얘가 암컷인데 요 부분 보시면 이 부분에 굴곡이 없이 굉장히 완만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요게 이제 완만하면은 암컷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반면에 수컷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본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, 아이고, 똑바로 안 됐다.
마지막 배마디가 위로 살짝 솟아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솟아있는 게 이제 생식기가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좀 편리하게끔 굴곡이 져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암수구별은 요 배를 보고 하셔야 되는데, 사실 육안이나 어떤 현장에서 그런 걸 판별하기는 좀 어려워서, 여러 마리를 놓고 위에 올라타는 놈이 수컷이다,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, 이거 막 바둥바둥거리기 때문에 이렇게 마크로 렌즈를 찍거나 사진기로 보시기도 좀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루페나 돋보기 이런 걸 이용하시면 좀 나으시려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정신 건강상 이거 일일이 암수 구별해서 한 쌍만 딱 키우고 그러는 곤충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여러 마리 때려놓고 <laughs> 이제 구별이 좀 가시죠. 다시 암컷을 데리고 왔는데 끝부분이 이렇게 매끄럽습니다. 수컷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게 같이 화면에 나오면 좋을 텐데, 나온다, 나오긴 나온다. 살짝 솟아있죠? 마지막 배마디의 윗부분이 살짝 솟아있습니다. 대신에 암컷은 그런 걸 볼 수가 없죠. 매끈하게 생겼습니다. 요 차이로 구별하시면 돼요. 요 암컷을 죽이면은 물론 그 차이를 더 명확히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만, 이 눈 보세요. 어떻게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럼 그 전에 죽인 쟤들은 뭐냐고요? 그거는 제가 좀 철이 없었을 때. 그래서 <laughs> 요 눈망울을 보면 지금 죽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암수 구별은 여기까지 하고 현미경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수풍뎅이, 우리나라 장수풍뎅이 종류들에 대한 설명, 그리고 구분하는 방법, 암수 구별법, 또 자세하게 현미경으로 보는 것까지 전부 보여드렸어요. 근데 막상 오늘 이렇게 제 방에서 스튜디오 촬영을 좀 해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네요. 요 현미경도 사실 둥글 장수풍뎅이가 외뿔 장수풍뎅이 이렇게 작습니다만, 현미경이 이것보다 훨씬 더 작은 얘네 발톱만한 것들을 보기 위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애들도 막 너무 움직이고요. 찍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. 그래서 굉장히 제가 고생했다는 것만 알아주시고, 또 한번 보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좀 구독을 조금 부탁을 드릴게요. 제가 조금 지쳤네요, 오늘은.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편집은 또 언제 어떻게 하나. 자, 안녕.